야, 친구. 있잖아. 너 진짜 상상 이상으로 훨씬 더 대단한 사람인 거 알아? 우리가 스스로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큰 잠재력을 가지고 있다는 거 절대로 잊지 마. 가끔 너무 힘들고 지쳐서 내가 왜 이렇게 고생하면서 살아야 하나 싶은 순간들이 있잖아. 그럴 땐 잠시 모든 걸 멈춰두고 복잡한 생각은 잠시 접어둔 채 내 안의 진정한 목소리에 조용히 귀 기울여봐. 놀랍게도 내 안에는 그 누구도 상상 못할 무한한 가능성이 반짝이며 숨겨져 있거든. 혹시 2025년 자기개발 트렌드가 뭔지 들어봤어? 바로 one point up이래. 쉽게 말해서 거창하고 부담스러운 목표 말고 아주 작고 소소한 거 딱 하나만 정해서 꾸준히 실천해보는 거야. 예를 들면 매일 10분씩 영어 단어 외우기, 매주 책 한 권 꼬박꼬박 읽고 서평 짧게라도 쓰기처럼 말이야. 이런 작은 성공들이 차곡차곡 쌓여서 상상을 초월하는 엄청난 결과를 만들어낼 수 있다는 것 명심해. 자, 그럼 지금부터 내 안의 잠재력을 활짝 깨우는 아주 실용적인 방법, 지금부터 5위부터 차근차근 1위까지 친절하게 알려줄게. 5위. 긍정적인 사고방식 습관 만들기. 세상을 최대한 긍정적이고 희망적으로 바라보면 도저히 안 될 것 같던 일도 기적처럼 되게 만드는 놀라운 힘이 샘솟는데. 4위. 망설이지 말고 새로운 것에 과감하게 도전하기. 매일 반복되는 익숙한 일상에서 용기 내어 벗어나 새로운 경험을 통해 내 안에 잠자고 있던 놀라운 가능성을 마음껏 발견해봐. 3위. 나만의 특별한 강점을 찾고 끊임없이 발전시키기. 남들보다 조금이라도 더 잘하는 거, 좋아하는 거. 단 하나만 제대로 파고들어도 상상 이상의 성공을 거머쥘 수 있어. 2위. 지치지 않고 꾸준히 배우고 성장하기. 늘 배우는 자세를 유지하는 한 성장에는 절대 끝이 없다는 거. 잘 알지? 디지털 플랫폼을 적극적으로 활용해서 틈틈이 배우고 익히는 것도 아주 좋은 방법이야. 드디어 대망의 1위는 바로 그 누구도 아닌 나를 진심으로 믿고 뜨겁게 사랑하기. 무엇보다 내 자신을 굳게 믿고 열렬히 사랑하는 게 가장 중요해. 남들이 뭐라든 흔들리지 말고 내 안에 깊은 곳에서 울리는 목소리를 믿고 묵묵히 따라가봐. 결론이 뭐라고 생각해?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넌 내 자신이 막연하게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가치 있고 위대한 존재라는 거 절대 잊지 마. 혹시 힘들고 지칠 때마다 언제든지 이 말을 꼭 기억하고 다시 한번 힘차게 날아오르길 간절히 바랄게. 언제나 곁에서 진심으로 응원할게.